오델로님? 탈영하는 게 들키면 군법 사형감입니다.
이놈아, 왜 그리 시국을 보는 눈이 협소하느냐. 이곳에 계속 있다간 그 전에 우리들 목숨이 날아간다. 일단 목숨부터 건지고 봐야 공이든 야망이든 세울 수 있지. 내 보건대 지금 돌아가는 판이 안 좋다. 전군이 그 에그리트란 놈을 잡으러 나간 이때야말로 이 지긋지긋한 곳을 빠져나갈 유일한 기회니라.
오델로님,
쉿! 조용히 해라.
오델로 감찰관인군. 아, 이젠 감찰관이 아니었던가?
아니네. 델리오 영주로부터 방금 좌천 선고가 전달된 참이니까. 아니, 루클레인님. 어디로 가십니까? 이제 델리오 영주성으로 갈 것이다. 란더스, 델리오 영주에게 폐하의 뜻을 전해야 한다.
그렇게 하도록 하죠, 루클레인 나리.
오델로님, 들킨 게 아닐까요?
연서가 들키긴 뭘 들켜. 어서 이 지긋지긋한 곳을 빠져나가 저놈들보다 영주님께 먼저 돌아가야지.
아, 오델로님, 영주님에게 돌아가시면 혼나시지 않겠습니까?
네 몸의 처세술은 벼룩의 간도 빼먹을 처세술이니라. 일단 돌아가면 싹싹 빌면서 영주님의 관심과 사랑을 다시 되찾아야지. 자자자, 어서 이곳을 떠나자꾸나.
에그리트님, 기습을 받은 인간 군대가 우리들을 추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 놈들을 유적터로 유인할 것입니다. 때가 되면 유적에 있는 동족들에게 신호를 알리세요.
알겠습니다.
힘내세요. 조금만 더 가면 그린델 마을에 도착해요. 거기서 더 가면 동무의 숲이랍니다. 그러면 더 이상 인간들의 추격을 받지 않을 거예요.
그래니트 씨, 굉장히 열심이시네요.
중요한 일을 맡고 계시니까요.
발만 씨는 무사하겠지?
응. 강한 사람이니까 꼭 돌아오실 거야.
그들이 왔군요.
아직입니다. 좀 더 녀석들을 끌어들여야 합니다. 슈발만 씨, 이제 당신은 돌아가는 편이에요.
당신을 끝까지 호위하기로 했습니다. 중간에 그만둘 수는 없죠.
알겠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다, 에그리트. <laughs> 어서 네 맘속에 오볼스를 내놓거라. 2310번의 실험을 거쳐 나온 기적의 완성작 인공 오볼로스. 이 오스발트의 인생을 건 연금술의 결정체. 그것이 드디어 이 손에 들어오게 된다. <laughs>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미안하군. 여기가 네 놈의 무덤이 될 것이다.
아니, 뭐라고?
때가 되었군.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큰일 났습니다. 유적 사방에서 파스타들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뭐? 바스타? 올 땐 코빼기도 안 보이던 놈들이 도대체 어디서 튀어나왔다는 거야?
그것이 갑자기 땅속에서 놈들이 튀어나왔다고. 저것 보십시오.
뭘 그리 흥분해? 놈들은 고작 돌무더기일 뿐이야. 저런 건 무시하고 어서 에그리트를 잡아! 에그리트 놈, 이런 잔술수를 부리다니.
여기까지 따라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시간을 벌어볼 테니 그 사이 당신들은 동무의 숲으로 가는 행렬에 합류하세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뒤늦게 이야기하게 되어 죄송합니다. 저 연금술사가 노리는 것은 그의 실험체였던 저 하나뿐입니다. 그가 만들어낸 모조 오볼루스가 바로 제 몸에 박혀있죠. 전 여기 남아 저 놈들과 함께 자멸할 생각입니다.
뭐라고요?
오볼루스에겐 소유자에게 가해지는 술법이나 마법 등을 무력화시키는 힘 외에 또 다른 숨겨진 힘이 있다고 하더군요. 바로 주인과 계약을 하여 오볼루스에 담긴 내력의 힘을 끌어내는 기능이지요. 제가 계약을 하게 된다면 전 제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될지도 모릅니다.
무모한 짓입니다. 당신은 그래니트 씨를 위해 돌아가야 합니다.
슈발만, 당신은 한때 기사이지 않았소. 그래서 무언가를 지킨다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일 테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지키겠다는 약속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래니트와 나시프족을 위해 희생하려는 내 마음도 이해할 수 있을 것이요.
그럴 수가.
제가 여기서 오스발트를 막지 못한다면 그는 여기서 저를 삼키고 동무의 숲으로 가고 있는 나시프족들마저 따라 잡아버릴지도 모릅니다. 이곳에서 녀석들에게 확실한 타격을 주지 못한다면 결국 지금까지 한 일이 모두 허사가 되어버릴지도 모르죠.
에그리트 씨.
이 펜던트를 그래니트에게 전해주세요. 저의 마지막 부탁입니다. 그래니트에게 돌아가 주세요. 당신이 가서 알려주지 않으면 그녀는 피난을 가지 않고 계속해서 절 기다릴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진정한 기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사님. 부디 그래니트를 지켜주세요. 여러분도 떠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 희생되는 목숨은 저 하나로 충분합니다.
저희들은 마지막까지 에그리트님과 함께할 것입니다. 절망밖에 없었던 저희들의 삶에 희망을 남겨준 것은 다름 아닌 에그리트님입니다. 에그리트님과 함께 마지막까지 싸우는 것이 저희들의 소원입니다. 부디 물리치지 말아주십시오.
정말 고맙습니다.
나시프족을 위하여!
<laughs> 이제 살아남은 건 너 혼자뿐이구나. 아가야, 정말 마지막까지 날 즐겁게 해주는구나. 어디 더 남은 잔재주가 있나 볼까?
잔재주라. 그래, 마지막 하나가 남아있긴 하군. 너는 오늘 이 자리에서 나와 함께 죽는다.
뭐라고?
모르고 있진 않겠지? 오볼루스와 계약한 주인은 오볼루스가 가진 내력의 힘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호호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 에그리트. 네 몸속에 박혀있는 인공 오볼루스는 이제 막 태어난 것이다. 전 주인의 유구한 내력 따위가 담겨있을 리가 없지 않은가?
내력이라면 충분하다. 이 몸에 새겨진 고통과 이 등에 짊어진 나시프족의 한, 그것이면 니놈 정도를 날려버리는 데는 충분하겠지.
뭐시? 설마 진짜로 계약을 하려고? 어? 이거 진짜 기대가 되는. 내가 만들어낸 인공 오볼루스가 주인과 계약을 맺는다. 이로써 내 실험은 더욱더 완벽해지겠어.
갓 태어난 내겐 아무런 의지가 없겠지. 선이든 악이든. 하지만 오늘만큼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를 도와다오. 그래니트, 당신을 알게 되어 정말 기뻤습니다. 약속은 지킬 수 없게 되었지만 부디 행복하세요.
에그리트님.
왜 그러세요, 그레니트 씨?
방금 에그리트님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인간들의 추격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에그리트님, 설마... 아니야, 무사할 거야. 에그리트님은 분명, 분명 돌아오신다고 하셨으니까. 반드시 돌아오기로 했으니까.
다시 돌아가시겠다는 겁니까?
그렇다. 버려진 요새에 있던 나시프족은 모두 동무의 숲으로 이동했지만 아직도 다른 곳에선 나시프족들이 이 버려진 요새를 향해 피난을 오고 있지. 누군가는 이 요새에 남아 그들이 동무의 숲으로 가도록 인도해야 한다.
저도 버려진 요새에서 납골당에 대한 연구를 계속할 거예요. 더 이상 오빠와 같은 사람들이 나오지 않으려면 나시프족의 영혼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실마리를 찾아야 되니까요.
하지만 아직 왕의 군대가 잔류해 있을 텐데요.
에그리트도 떠났고 나시프족들도 대거 움직였으니 그들도 버려진 요새에 계속 남아있진 않을 것이다.
저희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레니트 씨에게 인사는 하셨겠죠?
했네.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이 있겠지.
군대의 추격은 무사히 따돌린 것 같아요. 다행히 희생자는 없네요.
그나저나 발마시 쪽은 아직인 거야? 이거 일난 거 아니야? 떠난 지가 언젠데.
무사하실 거야. 분명히 무사하실 거야.
언니. 와, 저기 저쪽에 슈발마씨예요. 뭐야, 발마씨 걱정했잖아. 에? 근데 왜 혼자야? 에그리트 씨는?
설마.
죄송합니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에그리트 씨는 그레니트 씨와 나시프족을 지키기 위해 그곳에 남았습니다. 그는 오스발트와 자멸해 그들의 움직임을 묶을 겁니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분명히 약속했단 말이에요. 무사히 돌아오겠다고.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에그리트님! 에그리트님!
안 됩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건 죽으러 가는 것과 다름없어요.
막지 말아요. 구해낼 거예요. 나 죽어도 상관없어. 에그리트님 지킬 거야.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비켜요!
에그리트 씨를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래니트 씨까지 잃을 수 없습니다. 에그리트 씨는 최후의 순간에 목숨을 버리면서 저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래니트 씨를 지켜달라고요. 제발 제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지금 요새로 돌아가시면 그렇게 해서 그레니트님한테 해라도 생기게 되면 에그리트님의 희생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에그리트님의 마음은 누구보다 더 잘 아실 테죠. 당신은 그분이 목숨을 바꿔서라도 지키고 싶어 했던 사람입니다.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그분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지금은 스스로를 돌보셔야 합니다.
거짓말이야. 분명히 돌아와 준다고 하셨잖아요. 언제나 제 곁을 지켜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나시프족 행렬은 이제 동무의 숲으로 향하는 모양이에요.
이제 어떡할 셈이야, 발만씨! 졸지에 란더스 일당도 놓쳐버렸는데.
처음으로 되돌아가 버린 셈이군.
일단은 델리오 영주성으로 가서 새로운 오볼루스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죠. 지금은 새 오볼루스와 란더스 일당에 대한 조사를 동시에 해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야겠지. 그럼 데이지 씨를 그린델 마을에 데려다주고 바로 영주성으로 떠나야겠군. 아니, 아직 안 떠나셨습니까?
저 결정했어요.
결정이요?
슈발만 씨 일행은 신계로 건너가기 위해 오볼루스를 모은다고 들었어요. 분명 핑코 씨는 엄마를 찾기 위해서라고 하셨죠?
응, 그래요, 언니.
저도 오볼루스를 찾아서 신계로 건너가겠어요. 찾아가서 나시프족을 만든 레피오스 신에게 직접 물어볼 거예요. 어째서 나시프족을 만들었는지, 왜 우리들을 이렇게 불행하게 만들었는지 직접 그 대답을 듣고 말 거예요.
그레니트 씨.
어쩌죠, 슈발만 씨?
어쩌긴 지금 이 상황에서 별 수 있겠냐?
뭐, 참견 많은 아저씨 덕분에 이런저런 일에 휘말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다면 전 찬성이에요.
<laughs> 그게 이 파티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그럼 가던 길 마저 갑시다.
참, 발만 씨도 멋없게. 가던 길 마저 갑시다가 뭐야? 좀 더 멋있는 대사 없어?
그럼 힘을 합쳐서 오볼루스를 찾으러 갑시다.
에휴리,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조금 낮긴 하다만 그래도 여전히 빵점이긴 하다.
빵점이라니.
어서 안 들어가고 뭐해요? 마을이 코앞인데.
<laughs> 또 데이지 씨를 잊고 있었군요. 어서 그랜델 마을로 들어가죠.
모두 지쳤을 테니 마을 안으로 들어가 일단 여관부터 찾아봅시다. 에그리트 씨, 당신의 말이 맞았습니다. 나시프족은 겉으로 보기엔 가장 연약한 종족일지도 모르겠지만 가장 강한 마음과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의지는 분명 당신이 꿈꿨지만 이뤄내지 못했던 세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